안녕하십니까, 정현입니다. 지금 진술축미에 대해서 육친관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실전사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을목이 술월을 만나거나 신금이 진월을 만날 때 그 묘지나 고지를 만났을 때 별로 안 좋다고들 얘기하는데 사실상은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그것이 어떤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오늘은 좋은 경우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갑목이 5월에 만나서 시절을 잃어서 조금 더 힘들게 산다라는 것을 했는데요. 오늘은 을목이 물론 술월을 만나서 시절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좋은 케이스와 안 좋은 케이스가 나눠지는데요. 또 좋은 쪽도 재물이 좋은지 가정관계가 좋은지 이런 것에 대해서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분은 여자분이고 기미갑술 을묘 병자입니다. 자, 술월에 을목이 좋은 이분이 좋은 거는 재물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 사람은 일찍 결혼해서 딸을 하나 두고 있는데요. 딸은 좀 늦게 낳습니다. 일찍이라면 20대 초반쯤 그때 결혼을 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은 앞에 갑목이 있고 갑술달입니다. 이분이 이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냐면 옷가게를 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약간 고퀄리티의 이제 가방이라든지 옷을 하고 있는데요. 이분은 20대 이때부터 옷가게를 시작해서 30대 지금 한 20, 30년을 계속 이제 같은 업종으로 하고 있는데 계속 돈을 계속 잘 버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요때 이제 결혼을 했고요. 자해, 병자의 자해 결혼을 했고, 요 시기가 지나면서 요 28세 요 대운부터 굉장히 돈을 많이 벌기 시작해가지고 현재까지도 뭐 불경기가 그렇게 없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번다. 그래서 요 분이 이제 술월에 대표적으로 을목이 좋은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 앞에 갑이라는 딱 나무가 버티고 있으니까 물론 뭐 우리가 뭐 사주 용어로 뭐 등락개갑이라든지 뭐 이런 말 쓰기도 해요. 그런데 자, 앞에 겁재가 딱 있으니까 들어온 돈이 다 내 거가 되지 않습니다. 쓰는 사람 따로 있는데 바로 남편이 그 버는 족족 돈을 <laughs> 잘 쓰고 사고를 치고 합니다. 그래도 계속 이 여자분이 돈을 잘 벌기 때문에 이 가정이 유지가 되면서 이분은 금이 없습니다. 금이 없고 목으로만 이렇게 딱 나왔는데요. 이 정축대운에는 금이 모여드는 축의 대운에 요 축대운부터 사실상 돈을 굉장히 많이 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이 나와서 목으로 변환할 때 그 화생금을 해주면서 또 금이 목으로 나올 때 돈을 많이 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요 정축대운의 이 축대운부터 돈을 막 굉장히 그 작은 가게 치고 엄청나게 한 달에 뭐 몇천만 원씩 버는 그런 가게가 이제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도 지금 돈을 잘 버는데 올해 임인년이 오면서 이제 갈등이 생긴 거예요. 어떤 갈등이냐면 이제 남편과의 이별수가 이제 딱 들어온 거죠. 임인이라면 또 겁재가 또 들어왔고요. 그게 이제 작년부터 조금씩 신축년부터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제 이혼 상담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견겁재가 오면, 물론 비견겁재가 오면 이동수도 물론 있겠죠. 이 사람 입장에서 갑술달이기 때문에 가게도 옮겨볼까 이런 마음은 먹었지만, 그거보다 더 큰 게 이제 이분한테는 이 묘라는 거를 보고 앞에 또 갑목이라는 그 겁재가 있을 경우 가정생활이 그렇게 원만하지 않겠다. 드러난 금은 없지만 이 술 중에 금은 있죠. 그래서 이 금이 작년 신축년부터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남자하고의 갈등이, 남편하고 갈등이 생기면서 이제까지 바람 한 번 안 피고 계속 이렇게 오다가 남편이 또 큰 사고를 쳐가지고 겁재운에는 돈이 날아가는 의미도 있잖아요. 겁이 재를 강탈하는 거기 때문에 남편이 사고를 크게 쳐가지고 돈을 어마어마하게 날리고 지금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 중인데, 내년에 계묘년 같으면 또 보금살이 끼고 또 편인운이 오면서 여러 가지 십신으로도 문제가 발생을 하고, 계수한테는 돈적으로는 괜찮은, 올해도 괜찮은 운이었지만 작년도 괜찮은 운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올해 이제 들어오면서 조금 이제 좀 가게가 주춤하면서 이런 문제도 조금 이제 생겨나면서 부부간의 문제가 더 크게 부각된 거죠. 왜 그러면 돈은 기반이잖아요. 우리의 기반, 경제생활의 기반인데 그 기반이 지금 흔들리고 있으니까 그게 이제 남편으로 인해서 계속 사고가 몇 년에 한 번씩 계속 주기적으로 일어나는 일인데 올해 크게 일어나가지고 도저히 이제는 이 여자분도 마음이 이제 흔들흔들한 겁니다. 그래서 그 남편 사주를 보니까 남편이 굉장히 이제 한량이다. 보통 우리가 밖으로만 도는 사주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실제로도 그렇게 정말로 밖으로만 잘 돌고 이분한테 이제 애정은 다른 데 가서 이렇게 하는 관계죠. 그래서 을목들은 밖에 활동을 굉장히 잘하고 사근사근하고 남들하고 얘기도 잘하고 이 옷가게 이 서비스의 업종에 굉장히 잘 맞는 여성입니다. 그래서 재물운도 묘술 합화로 어쨌든 이렇게 다 받쳐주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굉장히 부자의 상을 갖고 있다. 돈 경제적으로는. 그래서 을목이 술을 만나도 괜찮고 을목이 술을 그 신금이 진호를 만나도 굉장히 좋은 케이스가 굉장히 많구나. 그래서 꼭 묘지를 만난다고 해서 다 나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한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